오직 주를 믿고 주의 말씀으로 이겨나가자. 너와 나 우리가 손을 마주 잡고 함께 나가자. 희망 없는 이곳에 주의 말씀 널리 전하자. 기쁨 없는 이곳에 믿음의 씨앗을 함께 뿌리자. 오직 믿음, 오직 믿음으로 주의 말씀으로 이겨나가자. 너와 나 우리가 하나님 은혜로 함께 나가자.
희망 없는 이곳에 주의 말씀 널리 전하자. 기쁨 없는 이곳에 믿음의 씨앗을 함께 뿌리자. 오직 믿음, 오직 믿음으로 주의 말씀으로 이겨나가자. 너와 나 우리가 하나님 은혜로 함께 나가자. 주 닮은 자, 나 닮은 너, 주 닮은 너, 너 닮은 나, 우린 하나님의 자녀. 주 닮은 자, 나 닮은 너, 주 닮은 너, 너 닮은 나, 우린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 멋진 세상을 만드시고 하나님 형상대로 우리 지으셨네. 우리 축복받은 주님의 자녀. 날마다 주님을 닮아가리라. 서로 사랑하며 서로 아껴주며 살아요. 주님을 닮아가리라. 서로 축복하며 서로 섬겨주며 살아요. 랄라랄랄랄랄랄랄라 랄라랄랄랄랄랄라. 주 닮은 자, 나 닮은 너, 주 닮은 너, 너 닮은 나, 우린 하나님의 자녀. 주 닮은 자, 나 닮은 너, 주 닮은 너, 너 닮은 나, 우린 하나님의 자녀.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자, 다 같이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이천이십일 년 새해 첫 번째 주일에도 우리 아이들과 함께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하심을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주님, 새해가 밝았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이 새, 올 한 해 동안도 건강하고 아프지 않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고, 우리 아이들이 어, 이루고자 하는 그런 목적들이, 어, 각오들이, 결단들이 있을 줄 알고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올 한 해 이루고자 했던 그런 각오와 결단들, 목적을, 목표를 이룰 수 있도록 주님께서 우리 아이들에게 힘을 주시옵고, 올 한 해 우리 아이들의 믿음 또한 성장하여 주님을 향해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고 유혹에 흔들리지 않고 주님께 달려가 주님의 품 안에 안기는 그런 우리 능동교회 어린이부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 어린이부를 위해 어, 온 모든 것을 희생하고 어, 우리 어린이부 친구들만 바라보고 있는 우리 선생님들에게도 어, 축복 주시옵고 능력 주셔서 우리 선생님들도 아프지 않고 우리 선생님들의 하고자 하는 그런 모든 일들이 잘 이루어지고 행복한 일만 가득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해 주셨고, 언제나 우리 선생님들에게 부족함 없이 모든 것을 다 채워주셨고 넘치도록 부어주시옵소서. 올 한 해 동안 우리 어린이부 예배도 더욱 부흥하고 우리 아이들이 모두가 주님 만나 주님 안에 뛰어노는 주님의 어린 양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보듬어 주시옵고, 우리 아이들 한 명 한 명과 함께 하시어 우리 아이들이 따뜻한 한 해를 보낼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오늘의 말씀은 빌립보서 삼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 말씀이야. 빌립보서 삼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 말씀이야. 자, 우리 다 같이 큰 목소리로, 한 목소리로 힘차게 읽어보는 거야. 시작! 그리스도 예수께서 나를 사로잡으셨으므로 나는 그것을 붙들려고 쫓아가고 있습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나는 아직 그것을 붙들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내가 하는 일은 오직 한 가지입니다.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향하여 몸을 내밀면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서 위로부터 부르신 그 부르심의 상을 받으려고 목표점을 바라보고 달려가고 있습니다. 아멘. 자, 얘들아, 오늘은 이십일 년 첫 번째 주일이야. 첫째 주일이야. 전도사님이 우리 친구들 앞에서 일월 첫째 주에 첫 설교를 했었는데 어느덧 그게 일 년 전이나 돼버렸다. 올 한 해도 전도사님이랑 즐겁고 재미있는 어린이부 예배 만들어 가보자. 올해도 잘 부탁해. 자, 오늘 말씀은, 오늘 이야기는 바울이 빌립보 교회 사람들에게 편지를 쓴 내용 중 한 부분이야. 빌립보 교회 여러분, 예수님께서 나를 사로잡으셔서 나는 놓치지 않기 위해 쫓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나는 아직 예수님의 손을 붙잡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뒤에 있는 것은 모두 잊어버리고 오직 한 가지, 앞을 향해 몸을 내밀며 예수님을 향해 바라보고 달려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오늘 말씀을 보면 바울이 목표점을 바라보고 달려간다고 말했는데, 이거는 우리 친구들이 이해하기 쉽게 번역된 성경책이고 다른 번역에서는 표대를 향해 달려간다고 얘기를 해. 어, 이 표대가 뭐냐면, 이 표대는 영어로 하면 골이야, 골. 축구나 농구에서는 골이에요, 골! 이러잖아. 그리고 마라톤에서는 골인 지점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 골인 지점이라고 얘기를 하잖아. 그게 바로 표대야. 우리 친구들한테 아직 오늘의 편지 내용이 이해하기 어려울 수 있어. 그래서 전도사님이 쉬운 예시를 들려줄게. 우리 친구들이 축구장 골대에서 반대편 골대로 가야 돼. 그러면 우리 친구들은 어디를 보고 가야 돼? 어디를 보고 가야 반대편 골대로 갈 수 있지? 바로 내가 가려고 하는 그 골대를 바라보고 가야겠지? 내가 가야 되는 그 골대를 바라보지 않고 내 바로 발 앞에만, 내 발 앞에만 보고 간다면 가려고 했던 골대로 가지 못하고 이리 갔다가 저리 갔다 하면서 완전 엉뚱한 곳으로 가게 될 거야.
오늘 바울도 빌립보 교인들에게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거야. 빌립보 교회 사람들과 우리에게 바울이 오늘 얘기를 해주고 있는 거야. 저 멀리 앞에서, 저 앞에서 예수님이 우리를 향해 이렇게 손을 뻗으며 부르고 계시는데 우리가 예수님께 달려가야 할 때 어디를 봐야 되는 거야? 어디를 봐야 됩니까? 내 발 앞을? 옆을? 뒤를? 바로 저 앞에 계시는 예수님을, 우리가 가야 할 곳을 바라보고 나아가야 한다는 거야. 이천이십일 년 새로운 한 해가 우리 친구들에게 다가왔어. 우리 친구들이 분명 새해를 맞아 새로운 목표를 세워뒀을 거야. 우리 친구들이 그 목표를 향해 나아갈 때 주변에서 수많은 유혹과 어려움이 찾아올 거야. 그때마다 목표를 바라보지 못해 다른 곳에 시선을 돌려 목표에서 멀어지지 말고 딱 목표만 딱 이렇게 목표만 바라보고 그 목표를 향해 나아갔으면 좋겠어. 교회를 다닐 때도 마찬가지야. 우리 친구들을 예수님께서는 저 앞에서 이렇게 두 팔 벌려서 부르고 계셔. 얘들아 어서 와. 우리 능동 어린이 친구들 어서 와. 어서 나에게로 와. 이렇게 부르고 계셔. 이제 우리 친구들을 부르고 계신 예수님을 향해 달려갈 텐데 수많은 유혹과 어려움이 우리 친구들의 발목과 어깨를 붙잡고 자꾸만 다른 곳을 바라보게 할 때 우리 친구들은 꼿꼿하게 그리고 단단한 믿음을 가지고 오로지 예수님 한 분만을 바라보며 나아갔으면 좋겠어. 얘들아, 이천이십일 년 새로운 한 해가 시작됐어. 새로운 한 해를 향해, 목표를 향해, 예수님을 향해 한 발자국 내딛게 됐어. 앞을 향해 한 걸음 한 걸음 이렇게 나아갈 때 그 한 발자국이, 그 한 걸음이 목적지를 향해 바로 나아가는 발걸음, 발자국이 되었으면 좋겠어. 예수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향해 큰 소리로 부르고 계셔. 얘들아 어서 와! 얘들아 어서 나에게로 오거라! 얘들아 어서 오렴! 전도사님과 선생님들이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을 향해 나아갈 수 있도록, 그리고 예수님의 품에 안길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도와주고 옆에서 손 꽉 잡고 손 놓지 않고 함께 할게.
이천이십일 년 전도사님과 선생님들의 손 꼭 붙잡고 예수님을 향해 우리 한번 달려가 보자. 우리 그러면 이번 한 해 우리 다 함께 즐겁고 행복한 어린이부 예배 만들어 나가자. 우리 능동 어린이부 친구들 화이팅이야, 화이팅! 자, 우리 그러면 다 같이 눈 감고 두 손 모으고 기도드리자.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어, 오늘 이천이십일 년 새해 첫 예배를 드립니다. 우리 아이들이 새해가 시작됨에 따라 새로운 목표와 새로와, 새로운 결단, 각오들을 다짐하고 나아갈 때 우리 아이들이 흔들리지 않고 뒤돌아보지 않고 오로지 자기가 결단한 그 각오와 계획, 목표를 향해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믿음 또한 마찬가지로 우리 아이들이 오로지 예수님 한 분만 바라보고 다른 곳 쳐다보지 않고 정말 꿋꿋하게 그리고 굳건한 믿음 가지고 예수님을 향해 씩씩하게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우리 아이들을 불러주시옵고 한 걸음 한 걸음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어 우리 아이들이 주님께 나아가 주님의 품에 안기는 그런 어린이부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얘들아, 지금은 무슨 시간이지? 바로 광고 시간! Happy New Year! 새해 첫째 주도 우리 어린이부 친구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전도사님 너무 행복하다. 새로운 한 해가 시작된 만큼 우리도 새로운 마음으로 즐겁고 신나게 어린이부 예배 다 같이 드려보자. 그러면 우리 다음 주 기도는 누군지 알아보자. 다음 주 기도는 누구? 이혜영! 자, 우리 그러면 큰 목소리로 다시 한 번 더 이혜영! 우리 이혜영 선생님은 한 주 동안 기도와 묵상으로 준비해주세요.
얘들아, 이번에 우리 어린이부의 귀여운 친구들이 많이 찾아왔어. 비록 우리가 만날 수는 없지만 각자의 자리에서 우리 일 학년 친구들을 위해 기도해주자. 그리고 우리가 교회에 다시 와서 다시 모여서 다시 만날 날은 그때 우리 친구들, 일 학년 친구들 엄청 챙겨주고 더 즐겁게 같이 노는 거야. 금방 적응할 수 있도록. 우리 어린이부 스타일 알잖아. 그치? 자, 그러면 이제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자. 다음 주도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만나자. 그럼 안녕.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